중국인들이 대부분 사라진 제주도에서 믿기 힘든 충격적 광경이 나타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 관광객들의 만행은 전 세계의 골칫거리가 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식물원에서는 선인장의 발길질에 쓸어 넘어뜨리는 사태가 있었고, 사과가 담긴 비닐봉지를 코끼리에 던져 비닐까지 먹게 하는 황당한 일도 저질렀습니다. 곳곳에 분명히 먹이를 주지 마시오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지만 무시하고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태국의 유명 관광지에서도 꽃게 모양의 조형물에 올라가 사진을 찍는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태국의 관리인은 그들은 말을 듣지도 않고 규칙을 따르지도 않아요라며 분통을 터뜨렸죠. 호텔 뷔페에서는 인기 메뉴를 싹쓸이해 가는 것도 모자라 객실 내로 싸서 가기 일쑤였고, 참다 못한 관리인이 음식을 가져갈 경우 돈을 더 받겠다라는 표지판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인들의 만행은 공항에서도 자주 목격됐습니다. 딸의 쇼핑이 끝날 때까지 30여 분간 항공기 이륙을 못하게 막는 행동을 보이는가 하면, 공항 대합실에서는 속옷을 빨아 아무렇지도 않게 의자에 걸쳐 말리는 황당한 일까지 목격됐습니다. 말레이시아 이슬람 사원에서도 중국인 여자 2명이 문화재 위에서 춤을 추 벌금 부과와 함께 출국 조치를 당하는 사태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주 식물원에서 노상 방류하던 중국 관광객이 현지 경찰에 붙잡히며 망신당했고, 이집트 신전 벽에는 여지없이 중국인들의 낙서가 새겨져 전 세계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의 뿔난 베트남 상인들은 위안화를 사전한다는 표지판을 설치하기도 했는데, 물건값을 위안화로 내겠다고 고집하는 경우가 많아 다툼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다낭 길거리에서 위안화를 내밀며 바나나를 살 것 같이 조롱하는 모습이 퍼져 반중 감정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인들의 끝판왕은 그 불결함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세면대에서 발을 씻는 중국인들 때문에 골치라는 휴양지가 한둘이 아닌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이 똥을 아무 데서나 싸면서 전 세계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국영방송이 중국인들의 길거리 대변 문제를 특집으로 보도했을 정도입니다. 아나운서는 중국인들을 향한 똥 금지 푯말을 소개하며 문제의 심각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안에서도 화장실이 아닌 기내 통로에 대변을 보는 일이 자주 목격됐는데, 당시 승무원이 기내 화장실 두 곳이 모두 비어 있는데도 왜 통로에서 대변을 보느냐고 묻자 화장실이 좁아서 그렇다며 이곳은 넓힌하고 편하다라는 언급에 황당함을 줬습니다. 중국인들은 아무 곳에서나 싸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심지어는 버스에다가 양동이를 놓고 싸도 주변을 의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화장지가 없을 때는 개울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리를 보는 일도 허다합니다. 지하철 통로에서도 본능이 이끄는 대로 이를 보고 있을 정도입니다. 전통적으로 아이들이 입는 바지는 옆으로 벌어져 있어 배변이 쉽도록 설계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란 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칸막이 없는 화장실을 쉽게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변에 이성이 서 있어도 아무렇지도 않아 하고 있죠. 중국에는 현재에도 이렇게 문 없는 공중화장실이 상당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를 여자들도 부끄럼 없이 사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중국 특유의 개방 화장실의 유래를 놓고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공산주의를 바탕으로 했기에 비밀 대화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말도 있고 문화대혁명 기간 화장실을 부르주아적 사치물로 낙인 찍었기에 부셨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엉덩이를 내보이는 것이 외국에서는 안 좋은 시선을 받을지라도 이런 문화 자체가 중국의 전통을 지키는 동시에 환경을 지키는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인들의 만행은 제주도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면세 쇼핑을 한 후 제주국제공항에 버리고 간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이기도 했으며 공항버스 안에서도 바닥, 좌석 할 것 없이 쓰레기로 뒤덮였던 상황입니다. 중국인들이 버린 쓰레기를 치우는 데는 하루에만 100m짜리 쓰레기 봉투 100여 개가 필요했을 정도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제주도 문화재의 약탈과 훼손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제주도 기념물 57호로 지정된 용두암은 중국인들이 특히 좋아하는 관광지입니다. 용의 머리를 닮아 용을 광적으로 좋아하는 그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하지만 용두암을 깨서 그 파편을 기념품으로 가져가려는 중국인들이 넘쳐나면서 문제가 됐습니다. 제주공항 보안 검색대에서는 매일 돌덩이 한 바구니씩이 적발됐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자연석뿐 아니라 해산물까지 마구 채취해 지역 어촌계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하루 2,000명이 찾았던 용두암 화장실에는 양변기 사용법까지 설명해 놔야 했습니다. 일부 중국인들이 신발을 신고 양변기 위에 올라가 이를 보면서 변기 뚜껑이 파손되고 발자국이 무수히 찍혀 더러워진 일이 허다했기 때문입니다. 용두암 관계자는 중국인들이 지저분하게 쓰면서 화장실 청소에만 3시간이 소요되고 있다라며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일본 교토도 상황은 마찬가지인데 중국어뿐 아니라 영어, 한국어로도 설명이 되어 있지만 중국인들 때문에 붙인 것이라며 그들의 항의가 있을까 여러 언어를 섞어 놨다라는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는 중국인들 때문에 금전적인 피해도 상당히 입어왔습니다. 특히 제주도에 새로 도입된 무인 판매 시스템이 이들의 표적이 됐는데 손님들을 믿고 저렴하게 하는 대신 직접 차를 타 마신 후 현금을 넣는 통을 마련해뒀더니 40여 명의 중국인이 이를 이용한 후 단돈 7,000원만 넣어두고 떠나는 어처구니없는 일도 있었습니다.
결국 비양심적인 중국인들로 인해 카페가 폐업 위기에 몰렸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사전 계약하지 않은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사절한다라는 업체가 급격히 늘어났죠. 숙박시설에서는 객실 내 흡연은 물론이고 밤새 시끄럽게 떠드는 데다 드라이어나 수건 등 비치 용품들을 모두 가져가 막대한 손실을 입히기도 했습니다. 강력범죄부터 경범죄, 추태까지 제주도는 중국인 관광객으로 몸살을 앓아왔던 것입니다. 제주도 내에서 외국인 경범죄가 1200건에서 1년 사이 3700건으로 늘기도 했는데 확인해보니 이들 중 98%가 중국인으로 확인된 적도 있습니다. 제주도민은 티셔츠를 반쯤 걷어 올려 배를 드러낸 채 다니거나 아예 웃동을 벗어젖힌 중국인들이 부지기수라며 불쾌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무단횡단의 경우에도 적발자의 95%가 중국인으로 밝혀졌을 정도로 법을 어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외부에서 술을 구입해 와 식당에서 먹으려다 주인에게 거부당하자 음식값도 내지 않고 나가버렸고 결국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자 중국 스스로가 이들을 여행 블랙리스트에 올려야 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골목에서 중국인을 마주치면 섬뜩하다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주 무사증 제도를 악용해 절도를 목적으로 입국 후 수천만 원대 금품을 훔친 중국인들이 구속된 사례도 있었고 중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불법 여객 운송을 하다 대거 적발되는 일도 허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20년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는 제주도에서 마스크 사기 행각을 벌여 공분을 샀습니다. 수십만 개의 마스크가 있는 것처럼 속여 수억 원을 가로챈 것입니다. 비자 없이 최장 30일간 머물 수 있는 무사증 입국 제도는 코로나 사태 후 중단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제주의 편의점에는 중국인 출입 금지라는 팻말이 붙고 있으며 제주 시내 음식점에서도 중국인 관광객 출입을 사절한다는 안내문까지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제주도 주민들은 중국인들의 투자와 씀씀이에 기대를 걸기도 했습니다. 사드 사태 이전 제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 10명 중 8명이 유커라는 통계가 있었을 정도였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확인했더니 그들이 제주도민에게 이득을 준 것은 거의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국인들의 1인당 평균 지출 비용은 약 230만 원이었지만 항공요금 등이 포함된 여행사 경비와 면세점 쇼핑 비용을 빼고 나면 실제론 43만 원 정도밖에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마저도 여행사가 중국계 상점과 식당 등과 계약을 맺어 이득은 거의 다 중국인이 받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도 주민이 버는 돈은 이들 관광 비용의 5% 미만이었던 것입니다. 2015년 기준 제주도에서 사용한 관광객의 신용카드 금액은 2조 3천억 원 정도였는데 내국인이 1조 7천억, 중국인이 5천억 원 정도를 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의 소비 유형은 면세점과 화장품 구입이 대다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농축 수산물이나 슈퍼마켓에서 쓴 돈은 10% 남짓이었는데 이마저도 중국계 상점이었죠. 중국 언론에서도 중국인들의 제주도 투자가 현지인에게는 혜택이 거의 없다라는 보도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사드 사태가 일어났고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없으면 제주도가 몰락할 것이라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중국인들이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가 사라진 제주도를 내국인들이 채우며 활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2019년에는 제주를 찾은 관광객의 카드 사용액이 역대 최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총 4조 2천억 원 중 70%를 내국인이 소비했고 외국인도 1조 3천억 원 정도를 썼던 것입니다. 특히 유럽과 동남아시아, 북미권에서 대거 유입돼 소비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0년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퍼졌을 때도 신용카드 소비액은 11% 정도밖에 감소하지 않았고 2021년 상반기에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55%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2019년 상반기 1조 900억 원에 비해서도 19%가 늘어났던 것입니다. 이는 중국인이 오지 않아도 제주도의 관광 산업이 전혀 타격을 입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인들로 채워진 용두암 주변에는 깨끗하고 질서 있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닷가에서는 해녀분들이 갓 잡아 온 싱싱한 해산물도 여유 있게 먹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면세점이나 화장품 매장에 국한된 것이 아닌 제주 전 지역이 균등하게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이후 제주를 방문하겠다라는 중국인들이 82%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한국 여행지 또한 제주도로 조사됐는데 코로나 이후 3개월 이내 여행하겠다는 응답이 50%였고 6개월 이내는 25% 정도였습니다. 제주도 다음으로 오겠다는 곳은 부산과 인천 순이었습니다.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한국이 적극적으로 반겨줄 것이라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본 한국인들은 제발 중국인들은 미세먼지와 함께 저 멀리 가라며 댓글을 도배하고 있습니다. 중국인이 없을 때 더 잘 유지되는 제주도. 끝까지 깨끗한 환경으로 남길 바랍니다.